보는 순간 수익파티, 자다가도 떡이 나오는 방송. 안녕하세요, 주식파티용TV입니다. 2021년 5월 26일 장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간단한 시장 점검 해드리고요. 내일 공략할 종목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꾸준하게 노력하는 주식파티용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카톡방 링크 요청하셔가지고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장 한번 점검해 볼게요. 오늘 특별한 흐름은 없었습니다. 일단 코로나 백신 회복 수혜주, 피해주였던 종목들이 실적이 정상화되면서 좀 올라가는 모습이었고, 이렇게 엔터주라든가 항공, 여행 이런 것들, 면세점 관련주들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딱히 변동성은 없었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위주로 보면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는 이제 LG화학 정도가 될 수가 있겠고, 오늘 굉장히 많이 급락을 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의 그런 리콜 관련해서 우려 때문에 이제 하락을 면치 못한 모습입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그래도 원전 관련주 해서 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역시나 또 화장품 관련주들도 오늘 잘 올라가준 모습이었습니다. LG생활건강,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상위 종목에 보이네요. 그리고 또 코스닥 쪽에서도 개별 종목도 올라가고 있고, 엔터주 CJENM 올라갔고, 카카오게임즈, 파라다이스 같은 이런 코로나 회복 관련주들 상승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코로나 회복 관련주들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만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조금 이제 다른 코로나 회복주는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다른 종목이랑 고민을 좀 하다가 바로 이 종목을 오랜만에 좀 다시 설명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면 바로 솔루엠입니다. 솔루엠 이전에 이제 몇 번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지금 바닥을 다 다진 것 같고 수급도 굉장히 좋습니다. 얼마 전에 외국인 상대로 IR을 하면서 외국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 IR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 회사 어떤 회사인지 좀 말씀드리면 메모장에 적어드리면서 할게요. 솔루엠 248070인데 어떤 회사냐면은 삼성전기에서 분산 전자기기 부품 업체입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 이거 상장할 때쯤에 어떤 걸 물어보신 분이 계시냐면, 삼성전기에서 좋은 회사면 왜 삼성전기에서 나왔고 왜 분사했냐, 왜 상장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아니죠. 좋기 때문에 성장성에 따라서 투자를 해야 되니까 돈이 필요해서 상장도 하고 따로 나온 거죠. 더 시장을 넓히려고 개별 회사로서. 예, 이렇게 파악을 하셔야지. 상장된 게 안 좋은 거면은 왜 삼성전자는 왜 상장이 됐겠어요? 그렇죠? 예, 그게 갑자기 생각났네요. 예, 일단 이 종목의 이제 특징점이라고 하면 성장과 실적이 담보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SL 같은 경우 ESL이 뭐냐면은 전자가격 표시기라고 합니다. 전자가격 표시기. 전자가격 표시기가 뭐냐? 우리 그 마트나 이런 데 우리 쉽게 접할 수가 있는데, 편의점만 가도 볼 수 있는데, 우리 가격이나 이런 거 써있는 데 보면 종이잖아요. 종이. 이게 가격 돼 있고 뭐 이벤트 내용 있고 이것도 다 종이잖아요. 근데 이걸 바꾸려면 조그만한데 이걸 바꾸려면은 일일이 뺐다 꼈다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편의점 같이 이제 작은 매장 같은 경우는 그 알바생이 또 직원이 직접 할 수도 있지만, 큰 이제 대형 매장이나 또는 물류 센터 또는 일반 이제 공장들 재고나 이런 거 파악해야 되는 공장들을 보면은 사실상 그게 상당한 일이고 힘듭니다. 그렇죠? 일일이 종이를 바꾸기보다는 중앙에서 관리가 가능한 그런 이제 전자가격 표시기가 좀 필요한 부분인데요. 어쨌든 이 전자종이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제품의 이름, 가격 이런 정보를 표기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ESL의 도입의 가장 큰 목적이 뭐냐면 비용 절감이죠. 비용 절감. 뭐 일단 회사를 이제 뭐 운영을 하게 되면 이 나가는 돈을 줄여야 되는 게 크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벌어들이는 것보다 쓰는 게 더 많으면 안 되고, 쓸데없는데 빠져나가는 거를 좀 막아야 됩니다. 왜냐면 그 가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쨌든 이 비용 절감이 가장 클 텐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비용 절감을 통한 뭐 경영 효율화 뭐 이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격이 변경되고 제품 정보가 바뀔 때마다 직원이 수작업으로 뭐 종이를 교체했었어요, 이전에는. 근데 이게 시스템화 되면서 시간이 단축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매장에 이제 또 물류센터에 이제 포스 시스템, 또 중앙 시스템과 연동해 가지고 실시간 재고 파악이 가능하다. 뭐 요런 이제 장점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용 절감에 따른 우리 회사 그 경영자 입장에서는 도입을 고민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서 기존 지금도 그 과거에도 솔루엠이 이제 뭐 최초나 그런 건 아니고 기존 1세대 제품을 사용하는 회사들이 있겠죠. 근데 이제 사용기간이 좀 지났고 새로운 이제 3세대 교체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에 뭐 비용 절감이 필요했던 그런 회사들은 또 그런 이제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이 ESL을 지금 도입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계속 뭐 비대면 뭐 관련된 부분들처럼 어쨌든 꾸준하게 성장될 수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이 좀 더 성장이 가속화된 부분이 있다. 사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ESL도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ESL이 이게 상당히 좀 전망이 좋은 게 뭐냐면 이 회사가 성장을 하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ESL 시장 전망을 하면, 자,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글로벌 3사 매출액 추이 전망 2위거든요. 2위. 신사업인데 2위예요. 그쵸? 프라이서와 이제 이마고텍이 이제 1위인데 계속해서 성장은 하고 있습니다. 프라이서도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하죠. 22년까지는. 근데 솔루엠의 성장세가 만만치 않아요. 지금 이마고텍이 선두를 달리고는 있지만 솔루엠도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요걸 보면 좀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어떤 거를 보여드리면 되냐면 요겁니다. 글로벌 3사 이 세 개의 이제 종목들을 영업이익률을 비교해 보니까 솔루엠이 굉장히 영업을 잘하고 있다. 혼자 거의 독주입니다. 독주. 신사업인데 독주를 하고 있죠. 이마고텍은 이제 마이너스에서 이제 조금 돌아선 모습이고, 프라이서는 성장이 좀 정체된 그런 모습입니다. 솔루엠은 계속해서 급격한 성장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좀 영업이익률이나 뭐 이런 것들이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점, 이런 점을 한번 파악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솔루엠의 그 ESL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률의 전망치를 한번 보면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이제 리포트를 참고한 부분이거든요. 보시면 2020년, 2021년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늘었고, 이번 코로나 때문에 약간 이제 수주가 잠깐 멈춘 부분이 있는데 지금 약간 백신 접종도 늘어나고 있고 해서 하면서 다시 정상화되고 있죠. 그러면서 급격하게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률이 껑충 뛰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상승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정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마고텍과 프라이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정체된 모습이 있어요. 성장이 좀 정체됐어요. 그래서 이 세 개 업체 중에서 솔루엠이 주가 상승률은 당연히 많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시장 점유율 좀 줄었다, 매출액이 줄었다가 지금 다시 코로나로 인해 다시 이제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겠죠. 일단은 이제 직원 수도 줄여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근데 서버 한 번 구축하면 어쨌든 계속 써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어쨌든 전자기기니까 이미 설치를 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 투자 포인트 3in1 보드입니다. 3in1 보드라는 게 있는데, 이 사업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3in1 보드라는 건 뭐냐면 국내 최초로 사업화에 성공했습니다. 3in1 보드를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죠. 3in1 보드를 국내 최초로 솔루엠이 사업화에 성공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왜 3in1 보드냐? 한 개 보드에 핵심 부품 3개를 넣었어요. 네, 그래서 핵심 부품인 영상보드, 파워보드, 튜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핵심 부품 3개를, 세 가지를 소프트웨어, 한 개의 보드로 통합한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되죠? 원래는 3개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각각 3개. 이렇게 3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로 통합했기 때문에 일단 조립 공정의 단순화가 진행되고 있죠. 네, 진행된 거죠. 그리고 재료비가 감소를 했을 것이고, 재료비 절감이라고, 절감. 그리고 품질관리비 등 비용이 절감되었다. 네, 그래서 재료비와 품질관리비가 절감이 되었다. 이렇게 좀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3in1 보드는 어떻게 보면은 좀 안정적인 매출처가 될 수 있고 성장이 보장됐다. 이렇게도 설명드릴 수가 있는데, 왜냐면은 삼성전자의 채택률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프를 보여드리면, 자, 이렇습니다. 삼성전자 TV 출하량과 3in1 보드 채택률 상승, 이걸 보시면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나올 그 삼성전자에서 나가는 이제 제품들은 거의 다 이 3in1 보드를 채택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왜냐면 당연하죠. 예, 제 비용이 절감이 되는데 그럼 수익성이 더 높아지는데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채택을 안 할 수가 없고, 2017년부터 진행해가지고 2020년에는 절반을 이제 도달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제 삼성전자의 TV뿐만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이제 중국이나 뭐 이런 쪽으로도 매출이 납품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좀 시장에 있기 때문에 성장이 삼성전자로만 멈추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성장이 좀 담보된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세 번째 3in1 보드는 그래서 이것도 정리해드리죠. 삼성전자 TV의 3in1 보드 채택률 상승으로 인한 실적 성장이 담보되어 있다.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담보되어 있다. 네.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파가 뭐냐? 삼성전자 TV뿐만 아니라 타 브랜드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파워 모듈입니다. 파워 모듈. 지금 최근 전자제품들을 보면 화면이 커지고 고출력을 이제 요구하고 있는데, 일단은 파워 모듈은 슬림화 되고 있고 작은 크기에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전자기기 비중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TV도 보시면 굉장히 얇은데 또 화면은 커요. 예, 그쵸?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 솔루엠 같이 트랜스포머 설계 경쟁력을 보유한 솔루엠이 채택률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거는 성장성이라기보다는 안정적인 캐시 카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정적인 캐시 카우 정도? 이 정도 한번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성장이 좀 안정적이면서도 성장이 담보된 두 가지 사업부가 성장을 계속해서 달릴 수 있는, 약간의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를 따라갈 수 있는 성장률이지만 ESL만 봐도요, 이거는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는 제 생각에는 지금 바닥을 다 다졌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까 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얼마 전에 이제 외국인 투자자 상대로 IR을 진행한 후에 이제 외국인 매수세가 계속해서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지금 수급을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이 뭐야? 좀 이상하다 했는데, 예, 외국인이 1, 2, 3, 4, 5, 6, 7거래 연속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계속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얼마 전에는 또 MSCI 지수에 편입이 되면서 거기에 대한 기관 수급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주가 올라간 거 없기 때문에 올라갈 일만 남았다. 여기서는 뭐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목표가는 3만원 정도 한번 잡아보시고, 3만, 뭐 한 3,000원 정도 한번 3만원 정도 잡아보죠. 예. 3만원 정도 한번 잡아보시고, 짧게 한번 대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 33,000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4만원 정도도 가능할 거라고 보는데, 일단 33,000원 정도 한번 보시면서 33,000원, 33,000원 정도, 요 상장 시기에 이제 시가보다 조금 이제 내려온 가격인데, 요 정도 가격 수준 한번 보겠습니다. 거의 뭐 상한가 수준 그 부분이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솔로 대한전선 얼마 전에 이제 며칠 전에 드렸는데 이제 오늘 많이 올라가서 축하드린다는 말씀도 같이 드리고요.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시장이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돌고 도는 수급들이 있을 뿐 계속해서 시장은 올라갈 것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 뭐 단타한다고 잠깐 한 바퀴 돌리자라는 마인드로 고점에서 자꾸 손절 자꾸 반복이 되면 안 됩니다. 정작 필요할 때 돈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들 잘 가지고 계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이게 메모장 한번 쭉 한번 띄워드리고, 저는 여기서 목표가 한번 다시 적어드리고 33,000, 네, 이렇게 적어드리고 저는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